드론 들었는데. 자, 일단 세팅하러 가자. 오케이. 안녕하세요. 그럼 어제 세팅해 놓은 거 그대로 가는 거네. 소통과 연습 사무관입니다. 제가 일찍 맞춰드려도 뒤에 계획이 쭉 있어서, 그리고 작년에 만든 이런 영상들 한번 보시고.
안녕하세요. 원자력안전위원회 정세별.
자, 이게 저 원안위 유튜브입니다. 이왕 들어왔으니까 제가 스티커도 드렸잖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교육 잘 받으시고, 저 오늘 출장인데 여기 교육하러 온 거예요. 제주도 출장 갑니다. 영상 찍으러. 진다고 그러더라고요. 지금 벚꽃 피고 있어요. 비 온다고 해서. 교육 잘 받으세요. 자, 갑시다. 어제랑 날씨가 완전 다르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예, 한 바퀴 더 맞아도 되겠다. 그렇지, 그렇지. 가자. 오, 좋아, 좋아.
얘랑 저기 갈매기도 힘들었잖아요, 설계하기.
그게 진짜 힘들어. 갈매기가 너무 많은 뺏었어.
애들이 연락을 잘 안 받더라고. 갈매기.
오. 뜨면 좋겠다. 유채밭이 넓어.
오, 뜬다. 오, 아, 요태우 해수욕장. 여기서 일몰을 찍을 건데요. 일몰은 상태가 저렇네요. 구름이 많이 껴서 해무일 수도 있고. 어? 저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좀 그런가?
아씨, 머리가 힘들다.
얼마나 클 거야? 차를 일로 갖고 올게. 가서 30분?
30분은 해야지.
아, 그럼 차 갖고 오면 되겠다. 아, 실망스러운 우도. 요체도 다 뽑히고. 위험해, 위험해. 그냥 거기서 봐.
오, 이렇게 보니까 또 이쁘네. 그쵸?
응, 거기서 찍어야겠는데, 그럼?
그런 기스는 안 되네.
평생 쓸 거 아니잖아. 어쩔 수 없지 뭐.
그래도 한 10년은 쓰면서
카메라 기스나면 안 된다. 무슨 가방 걱정을 하고 있어.
카메라도 기스나면 안 되지.
좀 더 올려야겠는데?
응. 아니, 여기서부터 찍으면서 올라갈 거야, 지금.
아씨, 조금 더 파랬으면 좋겠는데. 이것도 아무것도 안 나오면 진짜 꽝이다.
응. 제작비 지원도 안 해주고. 응? 그치?
자, 우도를 떠나갑니다. 동백동산을 마치고는 차 한잔하고 이제 집으로. 출장은 힘드네요. 우도 안녕. 우도 안녕. 나도 안녕. 여기가 서늘곶자왈 동백동산. 나 저기 넘어 있는데 도틀굴 탐방로. 일단 동백동산을 보러 가는 길입니다. 제주 출장 일정을 설명드리면 제주와 봄, 제주와 섬, 그리고 제주와 숲 3개 시리즈로 가는 컨텐츠고요. 원안위 그 이미지 제고를 위한 내용들을 담고 이제 그걸 컨텐츠화해서 갈 겁니다. 뭐 다시 일상으로라는 천사대교 나오는 그런 컨텐츠가 있었는데 그거에 뭐 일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주지방 환경방사능 측정소의 Vlog, 다 일하시는 연구원 브이로그도 찍고 다시 일상으로 시리즈를 찍은 거고요. 이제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날씨에 맞춰서 엄청 열심히 했는데 불구하고 이제 편집은 해봐야 하는 거니까요. 되게 고생 많이 했고 이제 또 업체에서도 고생하시고 어제 올라가시고 저희는 이제 남아서 날씨 좋아지면 일출을 꼭 찍고 싶었는데 오늘 날씨가 좋진 않은데 일단 시도는 했습니다. 최종물은 봐야 아는 거니까요. 저희 또 노력하는 모습 보이도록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데이터를 백업 받아야 되니까 제주공항에서 뵐게요. 제가 오늘 언론 모니터링 당직이라 지금 시간이 6시 47분이네요. 자, 회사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모니터링 당직하러 출발! 뭔가 잘못 눌러졌는데요. 출근길에 있는 서울로입니다. 여기 서울역 롯데마트도 보이죠? 아침 해가 뜨는데요. 자, 빨리 가서 모니터링 해야 되니까 서두릅시다.